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디지스트 기초학부 일구학번 이동우입니다.
저희는 DGIST 기초학부 일구학번 김초린.
네, 여기가 어디죠?
네, 저희는 지금 디지스트의 학술정보관 앞에 와 있습니다.
어, 그럼 학술정보관은 뭐 하는 곳인가요?
우리 학교의 자랑 도서관입니다.
네, 그럼 우리 들어가서 한번 살펴볼까요? 학술정보관 안에 갤러리도 있다고요?
네, 갤러리 기획전시를 하는데 국립현대미술관 대여, 대구미술협회 초청 작품 등 이, 삼 개월을 주기로 수준 높은 작품을 전시한답니다. 디지스트 학술정보관에서 영화도 볼 수 있다는데요.
네, 사 층에 디브이디 열람실이 있습니다. 바로 멀티미디어 열람실인데요. 일 층에 디브이디를 고른 다음에 그 통합 서비스 데스크에서 대출받으시면 됩니다. 쓰리디 영화도 있으니까 쓰리디 안경 챙겨가는 거 잊지 마세요. 혼자 공부할 때는 사 층 열람실이나 삼, 사, 오 층의 라운지석, 사 층 멀티미디어 열람실에서 하고, 아니면 회의하거나 친구랑 같이 공부할 때는 일 층의 리딩 라운지, 삼 층의 창의 열람실, 아니면 삼, 오 층의 그룹 스터디룸을 이용합니다.
또 휴식을 취하고 싶을 때에는 사 층에 있는 정기간행물실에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답니다.
다른 대학 도서관 책도 대여가 가능하다고요?
네, 가능합니다. 디지스트는 협약기관 도서관, 카이스트, 디지스트, 유니스트, 지스트에 의뢰하여 도서 대여가 가능합니다. 장비 대여 서비스도 있다는데요.
네, 바로 테크놀로지 lending 서비스라고 합니다. 네, 해당 기기들은 도서관 안에서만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사용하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서관에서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온다면 그럴 땐 학술정보관에서 우산도 빌릴 수 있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DGIST 학술정보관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어떻게 하면 되죠?
바로 이분들을 찾아주세요.
디지스트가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하는 곳인가요?
아.